사령관, 메비우스 재단 친구들이 마지막 유물의 위치를 알아냈다고 하오. 그것만 손에 넣으면 우리는 차행성으로 가서 케리건을 상대할 수 있어. 운이 따르길 바라오. 그래야 할 거야. 메비우스 친구들이 드디어 유물의 마지막 조각을 찾아냈어. 시그마 사분면에 버려진 젤라가 함선 안에 있다고 하더군.
퍽이나 별난 곳에 있군.
유물 위치는 바로 여기요. 함선엔 분열장 생성기가 몇 개 있는데 그 어떤 것이든 몇 분이면 분자로 분해해버리는 물건이지. 다행히 새로 나온 미노타우로스급 전투 순양함이라면 분열장 안에서도 어느 정도 버티면서 생성기를 파괴할 수 있을 거야.
알아야 할 게 더 있나?
그게 원거리 스캔 결과 상당 규모의 탈다림 병력이 발견되었어.
음, 이건 미친 짓이야, 지미. 분열장 안으로 기어들어간다고? 난 죽기 싫어. 돈이나 챙겨서 튀자고.
겁이 나나, 타이커스?
난 너 때문에 구 년이나 감옥에서 썩었어. 남은 인생을 네 여자를 위해 포기할 생각은 없다고. 잊지 마. 자넨 나한테 빚을 졌어, 친구.
그렇대도 이 임무를 포기할 순 없어. 안심하라고. 자넨 빠져도 되니까. 친구.
좋아. 그럼 내가 어디 있을지 알지?
부관, 차원도약을 준비해. 일을 끝내러 가야지.
경고. 비정상적인 중력 왜곡 현상이 감지되었습니다.
발레리안이 말하던 첫 번째 분열장이로군.
생성기를 파괴할 때까지 전투 순양함이 충분히 버텨줄 겁니다. 하지만 화력을 생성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알겠나?
연결됐소. 내게 맡기시오.
어떻게 할까요, 대장? 속전속결로 처리할까요?
전투 순양함 서너 대로 뚫고 나가는 건 무리야.
서두를 것 없소, 사령관. 시간이 걸려도 좋 확실하게 유물을 확보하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명령.
여긴 천연 자원이 흔치 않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하지만 수세기에 걸친 소행성 충돌 덕분에 광물 조각과 베스핀 결정이 사방에 흩어져 있습니다.
좋아. 주위를 정찰하다가 쓸만한 게 있으면 챙겨가자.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어쩔 수 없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어도 유언은 남겼으니.
여긴 못 지켰는데요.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하... 나? 난 배...
말씀하시오, 사령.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시작하지요. 음?
듣고 있어요.
무슨 일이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그렇소.
이 총.
연결됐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시킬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르셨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무슨 일이요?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좋다, 제군들.
알겠소, 대장.
야마토포를 발사해라. 몇 방이면 날려버릴 수 있을 거야.
라자.
뭐라고 하셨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느긋하게 갑시다.
네? 그렇게 하죠. 이상호.
무슨 일이요? 연결됐소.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어쩔 수 없지.
음?
이 총 바라보.
변신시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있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확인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아,
나? 확실해? 내 전투수당 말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배신자가 아니야.
부르셨?
황제 폐하가
수신 중.
뒤에 계십니다.
알겠소.
네?
전쟁을 시작할까요?
항로실장.
저그를 비난하고 자기를 대표하는 거야.
무슨
전쟁을
누가 또 화난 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내리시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내 가호가 함께하길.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엔타로 테사다르, 우리의 친구야. 탈다림은 자신들과 뜻이 다른 이를 모두 가뒀어. 우리를 풀어주면 당신 편에 서서 싸우겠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현재 위치의 광물이 곧 고갈됩니다. 근처에 다른 광물지대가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훈장은 언제 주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이상무.
말씀하시오, 사령.
연결 말씀하시오, 사령관.
이 총 팔아버릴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맥이 고
고맙소, 제임스 레이너. 탈다림은 배신의 대가를 치를 것이요. 도움을 바라는가?
부르셨소?
어둠이 꿈틀댄다. 갇혀 실망이군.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전쟁을
탑승 중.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 이 총 팔아버릴. 나한테 불만. 나? 나한테.
명령 내리시죠.
누가 또?
어디로 출동할까요?
이 나? 확실해? 내 전투수당 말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뭐라고?
변신 시스템 작동. 전투를 위해
기지가
누가 또 화난? 나? 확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말씀하세요.
나한테 불만 있나?
한바탕 쓸어볼까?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투가 펼쳐져. 우리에게 무엇을 바...
말씀하시오.
이 총 팔아버릴까?
어둠이 우리도 함께 탈다림을 쫓겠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전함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함정이다. 내게 없어. 좋았어. 부르셨소?
보관서로군. 유물이 아주 가까이에 있어.
신성 모독자들, 이놈들의 신에게 기도나 올려라. 이제 죄값을 치를 때다.
저 프로토스 모선은 무시무시한 상대입니다. 스캔을 해보니 모선에는 주위의 아군을 은폐시키는 기능과 적을 잠시 다른 차원으로 보내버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누가 또 하나? 난 배신. 이 총 팔아버릴까? 너무 위험해. 아, 그게 아니라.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해야만 하는 두 저그를 내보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한테
구조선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나? 확실해? 이 총 팔아버릴까?
야사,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말씀하세요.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베스핀 가스가 부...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나한테 난 배신. 이 총 팔아버릴까? 어쩔 수 없지. 적어도 유언은 남겼어. 난 어차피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전투수당 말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한테 불만.
무슨 일이요? 맡겨만 주시오. 라자, 라자. 부르셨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한 것이다.
항로 설정.
이동 중이요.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
나한테 불... 나? 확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팔. 나
말씀하시오, 사령관.
누가 또 화난 거지? 너무 위험해. 아, 나한테 불만 있나? 난 어차피 죽은 목숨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도착 일 분 전.
좌표를 보내십시오.
무슨 일이요? 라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검이 복수를 갈망하는구나.
나? 확실해? 어쩔 수 없지. 누가 또 화난 거지? 너무 위험해. 이 총 팔아버릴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출발합니다.
난 배신.
말씀하시오, 사령. 무슨 일이?
전쟁을 시작할.
부르셨소. 연결됐소.
업그레이드 완료.
아, 그랬소. 항로 설정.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시작하지요. 맡겨만 주시오.
오늘 상태 좋습니다.
저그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우리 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요?
대기 중입니다.
음?
명령 내리시죠.
네.
연결 말씀하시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 이동하는 알겠습니다.
광맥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동 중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음?
뭐라고요?
명령 대기 중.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 연결됐소.
네.
무슨 일이요? 부르셨소? 아, 그렇소. 음? 맡겨만 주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아, 그렇소. 말씀하시오, 사령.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요?
어떤 테란 병력 진영에 영의 흉포한 아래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아군이 공격받고
알겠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함대 이동 가능. 내게 맡기시오.
명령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시작하지요.
말씀하세요.
명령 대기 중. 상태 좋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사일 발사. 모조리 다 발사.
말씀하시.
상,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음?
말씀하십시오, 사령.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상태 좋습니다.
광물이 부족.
네.
해야만 하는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아군이
저그를 내보낸
나의 영, 제라밖에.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여긴 못 지겠는데요.
자치령의 힘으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명령 상태 좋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좋아, 상황 종료다. 물건을 챙겨서 발레리아 쪽으로 출발한다.